11월이 다가오면 공항과 비행기는 연말 여행객으로 북적이기 시작한다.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체크인하고 줄을 서며 이동하지만 그만큼 소매치기나 개인 물건 도난의 위험도 높아진다. 평소 안전하다고 느껴지던 환경도 사람들로 붐비는 공항에서는 순간적인 방심만으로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 작은 행동 하나, 잠시 내려놓은 가방이나 주머니 속 지갑, 휴대폰 등이 예상치 못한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다. 공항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상황은 사람들의 흐름 속에서 시선을 빼앗기는 순간이다. 탑승 대기, 면세점 쇼핑, 안내 방송, 사진 촬영 등은 순간적인 주의 분산을 유발한다. 소매치기는 바로 이런 틈을 노린다. 빠르게 지나가는 손길, 스치는 어깨, 혹은 짐과 몸의 위치를 이용해 개인 물건을 챙긴다. 피해를 예방하려면 자신이 가진 물건의 위치를 명확히 파악하고 항상 손에 닿는 거리 또는 몸에 밀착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머니와 가방은 단순히 물건을 담는 공간이 아니라 안전과 직결된 도구다. 백팩, 숄더백, 캐리어를 어떻게 배치하고 잠그는지에 따라 위험 정도가 달라진다. 백팩은 등 뒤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앞쪽으로 착용하거나 지퍼가 몸쪽을 향하도록 하면 접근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 캐리어나 가방의 자물쇠를 활용해 외부에서 쉽게 열리지 않도록 배치하고 민감한 물건은 작은 잠금 장치로 보호하는 것이 좋다. 공항 내 혼잡한 공간에서도 물건 관리가 필수다. 체크인 카운터, 보안 검색대, 탑승 게이트 주변은 늘 사람들이 모여 밀집되는 구역이므로 방심하면 지갑이나 휴대폰이 사라질 수 있다. 중요한 물건은 가방 안 깊숙이 넣거나 몸에 밀착시킨 작은 지갑, RFID 차단 기능이 있는 소지품 등으로 이중 보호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여분의 카드나 현금을 나누어 보관하면 혹시 도난당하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비행기 내부도 안전을 유지해야 하는 공간이다. 좌석에 앉을 때 가방을 좌석 아래 두거나 발밑에 넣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통로에 두거나 몸에서 떨어진 곳에 놓으면 위험이 증가한다. 좌석 주변에서 손을 뻗어 물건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항상 몸 가까이에 두는 습관이 필요하다. 작은 소매치기라도 발생하면 귀중품을 잃는 것은 물론 여행 전체에 큰 불안감을 남길 수 있다. 여행자가 기억해야 할 핵심은 항상 주의하고 물건을 통제 가능한 위치에 두라는 것이다. 잠깐의 방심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자연스럽게 행동이 달라진다. 공항 내에서 물건을 다루는 습관, 비행기 좌석에서 소지품 관리, 면세점 쇼핑 시 주의 사항 등 모두 여행 안전의 일환이다. 단순히 도난을 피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안정과 여행 전체의 편안함을 확보하는 첫걸음이 된다. 11월 공항에서는 주의력과 계획이 안전과 직결된다. 사소하게 생각할 수 있는 순간의 방심이 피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물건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습관과 예방 전략을 확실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준비하면 여행의 시작부터 도착까지 불필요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으며 여행 자체가 한층 여유롭고 즐거워진다. 시니어 여행자가 공항과 비행에서 안전을 유지하려면 단순한 물리적 준비만으로는 부족하다. 사람의 흐름과 상황 변화를 예측하고 언제 주의력을 집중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공항에서는 수많은 정보와 행동이 동시에 이루어진다. 탑승 대기, 면세점 쇼핑, 안내 방송, 사진 촬영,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움직임까지 모두 순간적으로 주의를 분산시킨다. 소매치기는 바로 이런 틈을 이용해 행동하며 작은 순간의 방심을 노린다. 따라서 자신의 물건이 언제, 어디에서, 어떤 상황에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지를 사전에 인지하는 것이 핵심이다. 물건을 몸 가까이에 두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작은 가방, 지갑, 휴대폰 등은 항상 손에 닿거나 몸에 밀착해 두는 것이 좋다. 백팩이나 숄더백은 등 뒤로만 매는 것이 아니라 앞쪽으로 위치시키고 지퍼는 몸쪽으로 향하게 하면 외부에서 쉽게 접근하기 어렵다. 캐리어나 큰 가방은 잠금 장치를 활용하여 외부에서 임의로 열리지 않도록 하고 중요 물품은 내부 깊숙이 보관해 이중으로 보호한다. 이와 같이 사전에 준비하고 배치하는 습관은 소매치기나 도난의 위험을 크게 줄여준다. 혼잡한 공간에서는 항상 주변 환경을 파악해야 한다. 체크인 카운터, 보안 검색대, 탑승 게이트 주변은 사람이 밀집하고 움직임이 많은 구역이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순간적인 방심이 곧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 중요한 물건은 몸 가까이에 두고 여분의 카드나 현금은 여러 곳에 분산 보관하는 것이 안전하다. RFID 차단 기능이 있는 지갑이나 가방을 활용하면 전자적 도난 위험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다층적인 보호 방법을 사용하면 사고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비행기 안에서도 마찬가지다. 좌석 아래나 발밑에 가방을 넣는 것은 기본이지만 통로 쪽이나 몸에서 떨어진 위치에 놓으면 위험이 증가한다. 사람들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 공간을 최소화하고 필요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귀중품을 두는 것이 좋다. 작은 소매치기 사건조차도 큰 불안감을 남기고 여행의 즐거움을 반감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자신이 가진 물건의 위치와 상태를 확인하고 주의해야 한다. 또한 시니어 여행자는 혼잡한 공간에서의 이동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줄을 서거나 이동할 때 물건을 몸 앞쪽으로 두고 혼잡 구역에서는 속도를 조절하며 주변을 관찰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면세점이나 탑승 게이트 주변에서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시선을 빼앗길 때 순간적으로 주의력이 분산되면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 따라서 공항 이동 자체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핵심이다. 만약 물건이 잠시 떨어지거나 혼잡 속에서 위치가 바뀌는 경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이를 위해 여행 전 소지품을 체크하고 이동 중에도 꾸준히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재배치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이러한 작은 습관이 장기적으로 여행의 안전과 편안함을 결정짓는다. 마지막으로 여행자는 주의력과 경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한다. 순간적인 방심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인지하고 행동에 반영해야 한다.
공항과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에 대비하면 불필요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여행 전반을 더 여유롭고 안전하게 만들 수 있다. 사소한 준비와 주의가 모여 전체 여행 경험을 훨씬 편안하고 만족스럽게 만든다. 이러한 습관과 전략을 통해 시니어 여행자는 단순히 도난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여행 전반의 마음의 안정과 자신감을 확보할 수 있다. 준비된 상태에서 출발하면 공항과 비행 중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전체 여정이 부드럽게 이어진다. 11월의 공항은 사람이 많아 혼잡하지만 주의력과 계획을 가진 여행자에게는 안전과 여유를 동시에 제공한다. 시니어 여행자가 공항과 비행에서 물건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갖추면 여행 전 과정이 이전과 달리 훨씬 여유롭고 안정적으로 변한다. 단순히 주머니나 가방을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뿐 아니라 공항과 비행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러한 준비는 순간적인 긴장이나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열한월처럼 공항이 붐비는 시기에는 특히 사람들의 움직임과 상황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작은 방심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공항 내 혼잡한 구역에서는 주변 상황을 항상 살펴야 한다. 체크인 카운터, 보안 검색대, 탑승 게이트 등 사람들의 흐름이 집중되는 공간에서는 순간적인 방심이 도난으로 이어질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는 이러한 구역에서 물건을 몸 가까이에 두고 필요할 때 즉시 접근할 수 있도록 배치해야 한다. 또한 중요한 물품은 여러 곳에 나누어 보관하여 혹시라도 한 지점에서 도난을 당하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다. RFID 차단 기능이 있는 지갑이나 가방을 활용하는 것도 전자적 도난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유용하다. 좌석 주변의 물건 관리도 중요하다. 비행기 안에서 가방이나 소지품을 좌석 아래에 넣는 것은 기본이지만 통로나 다른 사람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 위치에 두는 것은 위험을 높인다. 항상 몸 가까이에 두고 이동이 필요할 때도 주의를 기울이는 습관을 가지면 안전성을 높일 수 있다. 작은 소매치기 사건이라도 발생하면 여행의 즐거움은 크게 줄어들 수 있으므로 이러한 예방책은 필수적이다. 시니어 여행자는 이동 과정에서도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한다. 혼잡한 구역에서는 물건을 몸 앞쪽으로 두고 속도를 조절하며 주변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면세점 쇼핑이나 탑승 게이트 이동 중 다른 사람과 부딪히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물건이 안전한 위치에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한다. 이렇게 주의력을 유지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면 소매치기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필수다. 물건이 떨어지거나 잠시 위치가 바뀌는 경우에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여행 전에는 소지품을 체크하고 이동 중에도 꾸준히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재배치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작은 준비와 반복적인 확인이 장기적으로 여행 전체의 안전과 편안함을 결정짓는다. 또한 공항과 비행 과정에서 물건을 관리하는 습관은 단순히 도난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안정에도 큰 영향을 준다. 준비된 상태에서 움직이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
마음의 여유가 확보되면 여행 자체에 더 집중할 수 있고 공항과 비행 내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가 이러한 전략과 습관을 체계적으로 적용하면 비행 전부터 목적지 도착까지 모든 순간이 이전과 달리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이어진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확신은 불안감을 줄이고 작은 방심이나 예상치 못한 사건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준다. 여행의 흐름이 안정적이면 출발 전부터 이미 마음이 가벼워지고 도착 후에도 편안한 경험으로 이어진다. 11월 공항은 인파와 혼잡으로 인해 소매치기나 도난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지만 주의력과 전략적 행동을 유지하는 여행자에게는 오히려 안전과 여유를 동시에 제공한다. 시니어 여행자는 자신이 준비한 전략과 예방책을 바탕으로 공항과 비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다. 이러한 준비와 인식이 모이면 여행 전체가 훨씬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바뀌며 출발부터 도착까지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여정을 경험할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가 공항과 비행에서 안전하게 물건을 관리하고 주의력을 유지하면 여행의 전체 흐름이 이전과 달리 훨씬 안정적이고 편안해진다. 단순히 물리적인 준비뿐 아니라 공항 내 환경과 사람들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여행의 안전과 편안함을 결정한다. 11월처럼 여행객이 많은 시기에는 작은 방심도 도난이나 소매치기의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여행자는 항상 자신이 가진 물건의 위치와 상태를 확인하며 행동해야 한다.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다. 주머니, 작은 가방, 휴대폰은 항상 몸 가까이에 두어 손이 닿는 범위 내에서 관리해야 한다. 백팩이나 숄더백은 등 뒤로만 매지 않고 가급적 앞쪽으로 착용하거나 지퍼가 몸쪽을 향하도록 배치해 외부에서 접근을 어렵게 만들어야 한다. 캐리어나 큰 가방은 자물쇠를 활용해 외부에서 열리지 않도록 하고 중요 물품은 가방 안 깊숙이 보관하는 것이 안전하다. 혼잡한 구역에서는 주변 환경을 항상 살펴야 한다. 체크인 카운터, 보안 검색대, 탑승 게이트 주변은 사람들이 밀집하고 이동이 많은 공간이므로 순간적인 방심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는 이러한 구역에서 물건을 몸 가까이에 두고 여분의 카드나 현금을 분산 보관하면 도난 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RFID 차단 기능이 있는 소지품이나 지갑을 사용하면 전자적 도난 위험도 줄일 수 있어 안전성이 한층 강화된다. 비행기 안에서도 주의가 필요하다. 좌석 아래나 발밑에 가방을 넣는 것은 기본이지만 통로나 다른 사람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 곳에 물건을 두면 위험이 증가한다. 항상 몸 가까이에 두고 필요시 즉시 접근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작은 소매치기라도 발생하면 여행의 즐거움과 마음의 안정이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예방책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동 과정에서도 전략적 행동이 필요하다. 혼잡한 공간에서는 가방을 몸 앞쪽으로 두고 주변 상황을 관찰하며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안전하다. 면세점 쇼핑이나 탑승 게이트 이동 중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시선이 분산되는 순간에도 자신의 소지품이 안전한 위치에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한다. 주의력을 유지하고 전략적으로 이동하면 소매치기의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필수적이다. 물건이 떨어지거나 잠시 위치가 바뀌는 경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여행 전 소지품을 체크하고 이동 중에도 꾸준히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재배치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작은 습관 하나가 장기적으로 여행 전체의 안전과 편안함을 결정한다. 공항과 비행 과정에서의 물건 관리는 단순히 도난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안정과 자신감을 동시에 높인다. 준비된 상태에서 움직이면 예상치 못한 사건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긴장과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마음의 여유가 확보되면 여행 자체에 집중할 수 있으며 전체 여정에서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가 이러한 전략과 습관을 체계적으로 적용하면 출발 전부터 목적지 도착까지 모든 순간이 이전과 달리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이어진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확신은 불안감을 줄이고 작은 방심이나 예상치 못한 사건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준다. 여행의 흐름이 안정적이면 출발 전부터 이미 마음이 가벼워지고 도착 후에도 편안한 경험으로 이어진다. 11월 공항은 인파와 혼잡으로 인해 소매치기와 도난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지만 주의력과 전략적 행동을 유지하는 여행자에게는 안전과 여유를 동시에 제공한다. 시니어 여행자는 자신의 전략과 예방책을 바탕으로 공항과 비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다. 이러한 준비와 인식이 모이면 여행 전체가 훨씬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바뀌며 출발부터 도착까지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여정을 경험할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가 공항과 비행에서 물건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습관과 전략을 완전히 이해하면 여행 전체가 한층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느껴진다. 준비된 상태에서 출발하면 공항에서의 혼잡이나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작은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 단순한 예방책이 아니라 여행 전 과정의 마음가짐과 행동 방식까지 바꾸는 힘을 가진다. 이렇게 준비하면 출발부터 도착까지 여행 전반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안하고 자신감 있는 경험으로 이어진다. 물건을 몸 가까이에 두는 습관과 백팩이나 숄더백, 캐리어의 배치, 자물쇠의 활용 같은 작은 전략 하나하나가 모여 여행자의 안전을 지키는 핵심 요소가 된다. 혼잡한 구역에서 순간적으로 주의가 분산될 때에도 자신이 가진 물건이 안전하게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진다. 또한 중요한 물품을 여러 장소에 분산 보관하고 RFID 차단 지갑이나 소지품을 사용하면 전자적 도난 위험도 줄일 수 있어 전반적인 안전을 크게 향상시킨다.
비행기 내부에서도 이러한 습관은 계속된다. 좌석 아래나 발밑에 가방을 두는 것뿐만 아니라 통로 가까이나 다른 사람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 곳은 피해야 한다. 항상 몸 가까이에 두고 필요시 즉시 접근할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작은 소매치기 사건조차도 여행의 즐거움과 마음의 안정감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예방책을 생활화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공항 이동 과정에서도 전략적 행동이 중요하다. 혼잡한 구역에서는 가방을 몸 앞쪽으로 두고 주변 상황을 관찰하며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안전하다. 면세점 쇼핑이나 탑승 게이트 이동 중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시선이 분산되는 순간에도 자신의 소지품이 안전한 위치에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한다. 주의력을 유지하고 전략적으로 이동하면 소매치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으며 여행 내내 마음의 여유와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대비해야 한다. 물건이 떨어지거나 위치가 바뀌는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여행 전 소지품을 체크하고 이동 중에도 꾸준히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재배치하는 습관이 필수다. 작은 습관 하나가 장기적으로 여행 전체의 안전과 편안함을 결정한다. 이러한 준비와 인식이 모이면 여행 내내 마음이 가벼워지고 신체적 피로도 최소화된다. 또한 공항과 비행에서의 물건 관리는 단순히 도난 예방을 넘어 마음의 안정과 자신감을 높인다. 준비된 상태에서 움직이면 예상치 못한 사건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긴장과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마음의 여유가 확보되면 여행 자체에 집중할 수 있으며 전체 여정에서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시니어 여행자가 이러한 전략과 습관을 체계적으로 적용하면 출발 전부터 목적지 도착까지 모든 순간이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이어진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확신은 불안감을 줄이고 예상치 못한 사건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준다. 여행의 흐름이 안정적이면 출발 전부터 마음이 가벼워지고 도착 후에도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으로 이어진다. 11월 공항은 인파와 혼잡으로 소매치기 위험이 높은 시기지만 주의력과 전략적 행동을 유지하는 여행자에게는 안전과 여유를 동시에 제공한다. 시니어 여행자는 준비한 전략과 예방책을 바탕으로 공항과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된 여행은 불안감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으며 출발부터 도착까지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여정을 제공한다. 결국 여행자의 작은 습관과 전략이 모여 전체 경험을 바꾼다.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주변을 관찰하며 전략적으로 이동하는 습관은 여행의 모든 순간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이러한 준비와 인식이 모이면 시니어 여행자는 비행과 공항 경험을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출발부터 도착까지 여유롭고 안정적인 여행을 경험할 수 있다. 11월 여행 시즌은 이러한 습관과 전략을 적용하기에 최적의 시기이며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여행을 만드는 결정적인 기회가 된다.